자, 이제 중요한 건 앞쪽 branch list에서 뒤쪽 서비스 리스트로 선택된 branch를 보내주는 겁니다. 앞쪽 table view에서 우리가 판교점을 선택하면 판교점이 선택되었다 라고 하면서 뒤쪽에 화면에 나오는 이 table view가 서비스 리스트죠. 이쪽으로 네, 삼성점을 선택하면 이쪽으로 삼성점이 선택되었다라고 삼성점의 branch 정보가 넘어가야 됩니다. 이 앞쪽 테이블에서 뒤쪽 테이블로 넘기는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 넘길 때는 segue에 정보를 태워 보냅니다. 아래쪽에 내려가 보시면 저렇게 prepare for segue라고 하는 method가 주석 처리되어 있는 게 보이는데요. 네, 여기에서 우리가 segue가 준비될 때, 네, 저 segue라고 하는 건 스토리보드에서의 이 길이죠. 이 object, 네, 앞쪽에 있는 branch list와 뒤쪽에 있는 서비스 리스트를 연결해주는 이 길, 네, 이 통로, 이 통로가 준비되었어요. 이 통로가 준비되었다는 건 앞쪽에 현재 우리가 화면에 표시하고 있는 거겠죠. source view controller 그리고 뒤쪽에 있는 destination view controller, 이 두 개의 object가 어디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갈지가 결정되었다는 거예요. 결정된 상태에서 이제 곧 segue를 실행할 거야. 예, 그 전에 준비가 되었어. 준비가 된 상태. 그 상태에서 우리가 뭔가 segue를 통해서 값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저 segue에다가도 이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ranch에서 서비스로 가는 저 segue의 identifier를 어, service segue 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서비스에서 meeting room으로 가는 저 segue를 item segue라고 해도 되지만 여기에서는 meeting room segue, meeting room으로 확실하게 보내는 거니까요. Meeting room segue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egue에 이름을 붙인 건 여러 갈래로 갈 수가 있거든요. 여러 갈래로 갈 수 있는데 지금 내가 선택한 갈래가 어떤 갈래인가를 우리가 구별하기 위해서 identifier를 씁니다. 그리고 어, 여기 prepare for segue에서도 제일 먼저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건 if 여기에서 어, 준비되는 segue에 따라서 로직을 분기하는 거죠. 그래서 service segue 라면 let의 destination은 segue로부터 destination view controller를 얻어올 수 있습니다. 이 destination view controller는 아마 service list view controller일 거예요. 네. 네, 앞쪽은 비교 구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segue로부터 destination view controller를 얻어오는데 문제가 좀 있어요. 그죠? 네, 어떤 문제가 있냐면 as를 force downcast를 하라고 그러네요. 느낌표를 찍어서. 느낌표는 안 좋아요. 네. Swift에서 느낌표는 가능한 피해야 됩니다. 피할 수 있으면 최대한 피하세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제가 가, 어, if let을 쓰겠습니다. If let의 destination이 어, 그 대신 as 뒤에 물음표가 붙어야겠죠. 네.
Service list view controller라면 service list view controller라면 let의 selected index는 self의 table view로부터 이제 막 선택된 row의 index path를 얻어오는, 사용자가 선택한 row의 번호를 selected index라고 하는 이름으로 얻어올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또 에러가 났어요. Index path for selected row라는 게 optional이니 force unwrapping을 해라. 네, 느낌표는 싫습니다. 그래서 if let으로 여기에서도 여기에 이렇게 optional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selected index가 있다면 그래서 destination의 branch를 쓸 수 있죠. Destination은 service list view controller라고 타입이 결정이 되었으니까 destination의 branch는 데이터 센터의 dot branches의 selected index를 as branch로. 네, 이런 식으로 if, 어, if let, if let이 저렇게 중첩된 상태로 들어갑니다. 물론 Swift 이 점 영에서는 저 if let을 하나로 합칠 수 있어요. 쉼표로 어, if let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좀 더 보기가 편해졌나요? 자, 그리고 놓칠 뻔했는데요. 재사용 셀, 서비스를 표시하는 셀에 재사용 기준이 되는 reuse identifier는 service cell입니다. 네, 이렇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우린 지금 판교점의 정보만 넣었기 때문에 판교점만 선택이 가능하겠죠. 물론 어, 판교점 위에도 선택은 가능해요. 네, 삼성점을 선택해도 빈 table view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판교점을 누르면 네, 판교점에 있는 서비스들의 리스트가 나옵니다.